S23 구역에 응원을 주도하고 있는 대전의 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의 아들에 소속되어 있는 서승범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대전의 아들 그룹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대전의 아들이라고 하고요. 원래는 2003년에 테라스보이즈라는 이름으로 출범을 했다가 다음에 울트라스 모나코, 그 다음에 이제 대전의 아들이라는 이름으로 명명되었습니다. 일단 국내에서 이제 골대 뒤에 있는 모임들 중에 처음으로 순한글 이름 사용했다는 거에서 저희가 아주 큰 자부심 가지고 있고, 저희 이름을 대표하는 노래도 있고, 저희도 뭐 사실 sub name으로 사실 저희 배너 걸려 있는 것 중에 꿈돌이 그려져 있는 배너가 하나 있는데 거기 FDT라고 써 있는데, 네, 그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탈리아어예요.
맞아요.
Figlio di 대전이라고 해가지고 FDT라는 이름을 쓰고도 있습니다.
그건 무슨 뜻이에요?
Figlio 아들, di 의, 태전, 대전.
아, 결국은 대전의 아들.
맞습니다. 원래 대전이 원래는 지금은 D인데 옛날 같은 경우에는 T 많이 썼었어가지고 태전 썼었어서 지금도 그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령대나 이런 부분은 어떻게 되나요?
연령대는 저희 10대 후반부터 30대 후반까지 다양하게 <laughs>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그 이상은 안 받아요?
아니, 봤는데 들어오지를 않으셔가지고 <laughs>
아, 들어오신다고 하면은 다 이용 가능하신 거예요?
아유, 열렬히 대전을 사랑하고 대전만 응원하시고 그리고 골대 뒤에서 함께 응원하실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사실 뭐 나이에는 제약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여자는 가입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저희가 사실 제가 들어오기 전부터 사실 그거는 제약이 걸려 있었던 내용이어가지고 제가
그렇죠. 네. 알고 있는 대전의 아들 굿즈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선수들한테 주는 건 딱 한 번 봤거든요, 저는.
사실 준다는 게 진짜 이 선수들한테 고맙다 그런 의미도 있고, 뭔가 저 선수들과 우리는 같은 마음으로 교감을 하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는 선수분들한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가장 최근에 드렸던 게 윤성 선수. 강윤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입대하기 전부터 전에 이제 대전에서 뛰고 있을 때 그때 유일했어요.
맞아요.
진짜 대전에서 이관우, 김은중 이후로는 그때가 황인범?
황인범. 황인범 이후로.
제외하고는 진짜 거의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저희가 배너를 하나 만들었었어요. 그 윤성 우리의 유일한 태극마크.
맞아요.
그때 처음으로 교감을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저희는 그게 진짜 끝난 건 줄 알았거든요. 거기서 이 선수 제주로 떠났었고, 근데 갑자기 다시 돌아와가지고 오프 더 피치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저 그때 진짜 약간 소름 돋았어요. 그 저희가 만들었던 배너가 딱 나오면서 그게 너무 고마웠었다라는 얘기를 보면서 요즘에 선수들이랑 교류가 많이 끊겼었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마음과 마음이 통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 들었었어가지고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었었고, 그리고 경기장에서도 실제로 진짜 투지 있게 대전의 엠블럼을 부끄럽지 않게 뛰는 모습 보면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그때 선물 줬었습니다.
그렇죠. 혹시 어떤 굿즈를 선물했는지 아실까요?
머플러.
머플러?
저희 진짜 오랜만에 만들었던, 진짜 몇 년 만에 만들었던 머플러였는데 진짜 마음 담아서 줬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반응이 좋은 걸개도 있는 반면 반응이 좀 안 좋은 걸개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사실 배너, 인스턴트 배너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문화의 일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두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이겼을 때 이긴 팀이 진 팀 놀리는 걸로만 쓰이는 느낌인데 원래 그렇지 않았다는 거 여기 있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예.
네, 그래, 네, 드리블하기 위한 배너가 아니에요.
메시지. 예. 저희가 누구 웃기자고 만든 배너라기보다는 그냥 메시지를 던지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부패 경기 때 했던 배너들이 조금 약간 논란이 됐었던 것 같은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한테 던져주고 싶은 메시지였지 사실 이게 막 대중들한테 엄청난 공감을 받고자 만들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승범 씨가 생각하는 우리 대전의 아들의 뭔가 다른 소모임과의 차별점, 장점.
그냥 네네. 차별점? 장점? 차별점, 장점 이전에 약간 특이점부터 말씀드리면 남자밖에 없다는 거. 저는 이게 약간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약간 동성들끼리 있다 보면은 확실히 더 끈끈한 게 있거든요. 사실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그룹이 오래 유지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저희가 동성들끼리 있는 게 특이점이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점 있다고 하면은 저희 응원 문화 되게 깊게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깊게 연구하고 공부했던 게 실제로 경기장에서 보여지기도 하고 경기장에 엄청나게 긍정적인 영향을 저는 끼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저희의 특징이자 장점인 것 같습니다.
1.5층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고집하는 이유는 없어요. 사실 저희는 언제든지 뭐 다른 위치로 갈 의향도 있는데 맨 처음에 거기로 갔었던 이유는 그 당시에는 저희가 조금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 올라가기 전에는 뭔가 되게 밑에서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았고 지금 일단 저희끼리 즐거움을 약간 찾으면서 좀 초심으로 돌아가 보자 라는 생각에 저희가 2층으로 올라갔었던 것 같습니다.
대전의 아들은 MBTI로 표현하면은
경기장 안에서는 I랑 P인 것 같은데 I랑
네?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아이는 위통을 벗지 않아요.
그런가?
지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바깥에서
어디까지나 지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예.
아, 그렇겠다.
혹시
예.
아, 경기장에서 E랑 P다.
이런 P?
경기장에서 E랑 P. 네. E랑 P고 경기장 밖에서는 I랑 J인 것 같아요. 경기장 안에서는 뭔가 되게 밝고 그런 걸,
아이 무슨 무대 위에서 뭐 춤 열심히 추고 내려와서 쑥스러워하는 연예인 약간 이런 컨셉 잡는 것 같은데 아무도 공감 안 해주는.
오, 약간 그런 느낌. 야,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근데 실제로 아니 근데 실제로 저희 부끄러움 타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실제로.
카메라 들어오면
다른 대전의 아들 두 분은 MBTI 아시나요? <laughs>
EP 맞는 건 ENTP?
전 ENFP 같은데 오히려.
F.
오,
나도 그래.
아, ENFP.
경기장 안에서는
F가 뭐지?
네.
ENFP 같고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응.
나가면 이제 반대로 되는 거지.
예.
<laughs> 완전 뒤집어,
나가면은
예.
완전 뒤집어.
예.
너는 여기서 대전을 응원하는 게 좀 좋겠다.
사실 이게 조금 약간 저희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laughs> 질문인 게
그러면 여성분에게 추천하고 싶은
대전 여우회.
<laughs> 저희는 모여서 응원을 안 해요.
여우회. 여우회. 오히려 그걸 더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희는 분기별로 모여서 술만 마시기 때문에.
얼마나 베스트요 사실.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 이의 기질로 술 마시면서
그러네. 여우회를 추천할게 이제 또.
여우회를 추천합니다.
남자 안 받는다고 했었죠?
예.
입니다.
깔끔했다. 깔끔했다.
나이스 했죠.
그렇죠.
회비 일단은 취업자, 저희 취업자랑 미취업자로 나누는데 취업자는 월에 10,000원, 미취업자는 월에 5,000원.
있는 대전의 아들에 가입하고 싶은 남성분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인스타그램 저희 공식 계정에 DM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희 주위에서 요즘에 같이 응원가 불러주시는 분 많은데 그런 분들 중에 진짜 진짜 저희한테 관심 있으신 분들이면 현장에서 진짜 편하게, 저희 진짜 이상한 사람들 아니니까 편하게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맥주 없이 그냥 가도 괜찮나요?
아, 저희가 사드립니다.
진짜?
네네.
그리고
오, 오픈 채팅이 있나요?
네, 오픈 채팅방도 저희가 링크
인스타그램에.
이쁘게 띄워드릴게요.
<laughs> 네.
네.
유튜브도 있으시다고.
아들 대전에라고 치시면 나오거든요.
미성년자도 가입이 가능한가요?
미성년자는 저희가 좀 깊은 대화 토론을 나눠본 뒤에, 사실 미성년자라는 게 말 그대로 뜻풀이하면은 성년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 친구의 행동을 저희가 통제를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 그래서 저희가 좀 더 깊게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사실 성년자들 같은 경우에는 대전 좋아하시고 그리고 응원하는 거 좋아하시고 경기 끝나고 소주 한잔 하는 거 좋아하시고 하면은 크게 막 엄청 딥하게 얘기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원래 대전 아들 소년단 있었어요.
네.
미성년자 모임 소년단
아, 진짜요?
아, 예.
하나로 해가지고.
오, 방탄소년단처럼?
예.
와, 이렇게 야, 도비의
와.
우리 거기네.
배라니.
비트
와.
소년단 키울 생각 없어요?
아, 지금도
지금 소년단.
다시 하고 싶어요. 진짜 저희의 신념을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면은 진짜 언제든지 왔으면 좋겠어요.
계획하고 있어요.
아, 그럼 지금 미성년자 없어요?
지금 한 명 있어요.
안 맞으면 다시.
뭐 굳이 그 친구한테 저희가 징수를 할 만큼 어려운 상황도 아니고.
서승범이 대신 내준대요.
네.
미성년자고.
아, 저희 그건 있어요. 막 굿즈 있잖아요. 굿즈 살 돈 없을 때 형들이 막 사주고 그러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실제로 지금 동생들 들어오면은, 미취업자 동생들 오면은 막 저희가 제작하는 굿즈 막 사주고 그런 문화가 남아 있습니다. 돈 부담 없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사실 경기장에서 응원하고 노는 게 즐거워가지고 막 몇 번을 나와야 된다라고 규정 짓는 거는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갖고 있는 신념 이런 거는 우리의 응원이 경기 결과를 바꾼다. 예, 이거 진짜 오래된 얘기예요, 그냥.
오. 대전의 아들을 상징하는 응원가나 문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일단 응원가는 당연히 다들 아시다시피 대전의 아들.
대전의 아들 노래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좀.
원래 이 노래 같은 경우에는 선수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선수뿐 아니라 우리 구성, 그러니까 누군가 상대한테 너 우리 같은 형제야라고.
맞아요.
아.
원래 저희가 그래서 결혼식 때도 뭐 실명 언급된 게 저니까 승범 널 위해 노래해 우린 노래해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 이런 식으로 불러주던 노래였는데 이제 이런 거를 통칭하다 보니까 그게 대전이 되면서 대전 널 위해 노래해 이런 식으로 가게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방금 부른 음이 대전의 아들 원곡입니다. <laughs> 원래 대전 널 위해 노래해 우린 노래해 우린 영원한 대전의 아들.
오. 네. 다른 그룹이 안 해봤을 만한 대전의 아들만의 특별한 경험.
상의 탈의.
그건 특별한 일이 아니라.
<laughs> 저희는 그건 일상입니다.
다른 그룹은 안 했잖아요.
다른 걸부터 조만간 할 거예요.
아, 다른 그룹 같이 했었어요.
네.
예전에는 분명히 했었는데. 아니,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는 최혜문 씨도 옛날에 했었습니다.
야, 이렇게 얘기하면 너 감당할 수 있겠어?
혜문이 형도 옛날에 저희랑 같이 벗었어요.
그럼 왜 벗는 거예요?
그냥 열정에 대한 상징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지금 너희를 진짜 뜨겁게 응원하고 있다 라는 의미도 있고, 아니면 뭐 경기 중에 골 들어갔을 때 벗을 때는 진짜 쾌감이 올라 텐션이 up된 상황에서 벗는 그런 것도 있고, 저희가 벗는 가장 큰 이유는 그냥 지금 열정 넘치게 응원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증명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선수들도 벗잖아요.
대전 아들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계신 분이 올해 결혼을 하셨고, 그리고 앞으로 결혼을 하실 분도 계신데, 그분들을 위해 가지고 경기장에서는 사실 요즘에 홍염이라든지 이런 화약류들이 금지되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경기장 밖에서 합법적인 절차 안에서 그 약간 웨딩 사진으로 홍염 까는 사진 같이 찍어드렸습니다.
음.
이거는 제가 사진 보내드리면 되는 거죠? 예, 예.
오, 네네네.
이게 약간 저희 문화를 공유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찍는 사진인데, 저희도 한번 올해 진짜 처음으로 해봤고, 앞으로 이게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거의
진짜 앞으로 대전 아들 들어와가지고 결혼하신 분들 계시면 이런 문화 같이 즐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카?
아, 미카, 예, 예.
맞죠?
그 미카 얘기를 그때 교수님이 해주셨었거든요. 그게 되게 감명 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 이후에 우연찮게 저희 그룹원 형이랑 같이 현충원 간 적이 있었는데, 그 입고 있었던 미카가 그때 현충원에 지금 그 미카 열차가 실제로 대전 현충원에 있어요.
아.
그거 보고서 야, 이건 진짜 해야 된다 그러면서 딱 타이밍에 맞았던 게 호국보훈의 날 때 그 행사를 진행하면서 이 행사에는 무조건 이게 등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미카 기획해서 실행에 옮겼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서 제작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날씨 엄청 더울 때 아니었나요?
최고리더, 저희 최고리더 형 창고에서 만들었고, 에어컨 안 돼가지고 다들 저희가 좋아하는 그 상의 탈의하고 <laughs> <laughs>
저희라니요.
아, 손절하시는 거예요?
애들도 있는데.
몇 시간 정도 걸려요?
2주.
2주?
근데 저희도 사실 현생이란 게 있기 때문에 현생 살다가 주말에 모여가지고 만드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2주고 실질적인 소요 시간은 한 4, 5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메이킹 필름은 대전의 아들 인스타그램 계정에 있어요.
예.
아.
이와 더불어 대전의 아들 유튜브 계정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우리 그룹명으로 삼행시 또 준비를 해주셨다고.
네.
그쵸.
했습니다.
근데 대전 아들 또 길어서 대전 아들 다른 이름이 뭐라고요?
네네. FDT.
그쵸. 그래서 FDT.
F.
F.
피글리오.
아이.
아, 왜 끊어 이거를?
왜요? 진짠데.
우린 진지해.
<laughs> 우리 안 하려다.
하는데 약간 서브컬처라고 해야 되나요? 그 약간 하위 문화? 하위라는 걸 뭐 누가 규정 지을 수는 없는 거겠지만 주류 문화는 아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희 그룹 들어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추구하는 게 메인스트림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 가입해 주시면 저희랑 같이 문화 공유도 하고 저희도 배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오시는 분들도 저희 문화 배울 수 있는 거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저희 그룹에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지금 들으시면서 뭔가 관심 가는데 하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가입 의사 밝혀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혜문이 형 조회수 넘어가면 시즌2 한번 찍어주시는?
안 넘어가도 싹 가능입니다.
아, 쌉 가능입니다.
못 넘을 것.
12월 2일에 출연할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